I know it's dumb trying to pretend, 'cause everyone has an end. Can't ignore the gray hairs popping every new year, noticing all the lies.
지금 앞판을 떠주고 있어요. 오늘 마트에서 과일을 많이 사와서 오늘 저녁 간식은 과일 듬뿍이에요. 과일을 엄청 좋아해서 자주 사다 두는 편인데 한 번에 많이 사면 꼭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한 번에 과일을 많이 안 사고 거즘 이, 삼 일에 한 번씩 사오고 있어요. 영화 보면서 뜨개하고 과일까지 먹으면 이것은 완벽한 힐링입니다. 요즘 머리가 너무 길어서 자를지 말지를 엄청 고민하고 있어요. 자르자니 또 조금 아깝고 두자니 관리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고민만 하고 있어요. 시험 기간이 다시 돌아왔어요. 그래서 요새 너무 정신이 없는데 이 와중에 행정일도 빵빵 생기는 바람에 머리가 더 복잡해지고 있어요. 일단 시험을 먼저 끝내고 하나씩 처리해야 할 것 같아요. 요새 제 주변에 있는 프랑스 친구들은 백신을 맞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말로는 부작용이 정말 하나도 없고 너무 괜찮다는데 또 유튜브에서 백신 맞으신 한국인들 후기를 보면 하루 정도는 열이 나거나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백신도 시험이 끝나면 맞는 걸로 해야겠어요.
혹시 백신을 맞고 열나거나 그럼 혼자 있어야 되는데 시험까지 있으면 더 힘들 것 같더라고요. 다행히 또 시험이 유월 중순이면 끝나요. 얼른 시험이 또 끝나서 올데이 뜨개 하는 날을 기다리고 있어요. 시험 기간에도 뜨개를 하긴 하는데 공부하다가 정말 하기 싫을 때 잠깐 하는 편이라 문어발들이 아직도 문어발로 남아있어요. 오랜만에 도서관을 가는 날인데 다리가 올라가서 기다리고 있어요. 학교를 가려면 다리를 건너야 해요. 다리 올라가는 날이 오늘인지 몰랐는데 도서관 예약 시간에 늦을 것 같아요. 드디어 다리가 내려오기 시작했어요. 볼 때마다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다리 점검이 끝나면 건너갈 수 있어요. 드디어 학교를 갑니다. 도서관으로 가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도서관에 오려면 미리 예약을 해야 해요. 오늘은 이 책들을 보러 왔어요. 제가 했던 필기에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도서관에서 자료를 보면서 공부하려고 오랜만에 왔는데 오늘도 여전히 추워요. 제가 추위를 엄청 타는 편이라 그런지 도서관은 항상 춥더라고요. 추울까봐 따뜻하게 입고 담요도 들고 왔는데 그래도 조금 추웠어요. 자료를 다 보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Provence top 니트도 앞판을 떠주고 있어요. 무늬가 가끔 헷갈려가지고 도안을 꼭 옆에 두고 계속 확인하면서 뜨고 있어요. 무늬 구간이 반복되긴 하지만 가끔 딴 생각을 하면 갑자기 아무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공부하다가 중간중간 뜨개를 하고 있어서 저도 모르게 방금 공부한 내용을 생각해서 그런 것 같긴 해요. 공부하기 싫을 때 뜨개를 하면 기분 전환도 되고 그래서 다시 공부할 때 더 집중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프랑스에 엄청 오래 살진 않았지만 항상 이 서머타임 기간에는 한국에 들어갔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오롯이 서머타임 기간을 보내고 있어서 그런지 적응이 잘 안 되더라고요. 해가 열 시 넘어서까지 남아있는데 그래서 시간 계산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일하거나 공부할 때는 시계를 잘 안 보는 편인데 보통은 해가 질 때쯤 저녁을 먹곤 했거든요. 근데 요새는 그렇게 하면 너무 늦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찾은 방법이 시간마다 알람을 맞춰두고 생활하고 있는데 그 알람 소리에 너무 놀래요. 그래도 해가 늦게 져서 밤에 무섭지 않아서 좋지만 아직도 적응은 못한 것 같아요. 라나 베스트는 앞판, 뒷판을 연결해 주었어요.
아직 미완성이지만 친구들이나 엄마랑 영상통화할 때 엄청 자랑하고 있어요. 요새 날씨가 너무 덥지도 않고 딱 적당해서 니트 조끼 입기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비도 적당히 와서 완전 좋아요. 사실 여기는 비가 안 오는 날은 거의 없고 비가 얼마나 잠깐 내리는가가 중요하더라고요. 요즘 엄청 좋아하는 노래가 생겼어요. Mais je t'aime라는 노래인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무한 반복해서 계속 듣고 있어요. 간간이 프랑스 노래를 듣긴 하는데 그래도 요새 최애가 생겼어요. 이번 달에 새로 주문한 실이 드디어 도착했어요. 저번 달은 실을 안 사고 지나갔던 터라 괜스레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요새 코바늘 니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코바늘로 새로운 니트 조끼를 뜨려고 필다르 코튼 사를 주문했어요. 이 아이들은 양말실이에요. 시험이 끝나면 새롭게 해야 하는 일이 생겨서 이번에는 양말실도 주문해보았습니다. 이 아이는 필 삭스 럭스 실이에요. 중간중간 금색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는 필 삭스 밀키웨이예요.
생각보다 색이 강렬하더라고요. 잊고 지나가기 전에 주문한 실을 정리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두면 나중에 실 주문할 때 편하고 좋더라고요. 저는 보통 실 성분이랑 세탁 여부, 추천 바늘 그 정도 적어두는 것 같아요. 스와치도 같이 붙여주고 싶은데 그럼 너무 두꺼워져가지고 따로 보관하고 있어요. 실도 조금씩 잘라서 붙여줬어요. 실을 붙일 때 이것저것 사용해봤는데 저는 풀이 제일 괜찮더라고요. 같은 방식으로 오늘 받은 실을 모두 정리해주었어요. 자라나는 듯 자라나지 않는 하운드 투스 체크 니트 조끼예요. 옷 사이즈를 조금 넉넉하게 잡았더니 코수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이 아이는 완성하는 대로 한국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해서 얼른 완성해야겠어요. 도안이 따로 없어가지고 계속 어깨랑 앞부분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면서 뜨고 있어요. 영상에 나온 도안, 실 정보는 설명란에 적어두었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